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발성 전문 엔보이스입니다. 오늘은 기초발성법 사 강 목소리를 키워라 라는 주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. 먼저 많은 분들이 좀 헷갈려 하시는 게 요즘 뭐 유튜브 다른 뭐 훌륭한 선생님들 강의 많이 올리시지만 뭐 고음으로 올라갈 때 뭐 목소리를 키우면 안 된다 뭐 이런 어 얘기를 좀 잘못된 얘기를 듣고 오는 학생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요 내용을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자, 많은 분들이 노래를 부르실 때 목소리를 생각보다 적게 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, 이거는 내가 적게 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보통 제가 학생들을 가르쳐 보다 보면은 첫 번째 수업 때 목소리를 좀 내가 어느 정도를 키울 수 있는지 나의 역량을 모르는 학생들이 대부분이에요. 여러분들도 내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나는 충분히 목소리를 키울 수 있다라는 것을 어떻게 느끼실 수 있냐면요. 우리 사람이 한 번쯤 살다가 되게 막 악에 받칠 때 있죠. 너무 열받아가지고 막 목소리를 뭐, 뭐 누구랑 싸운다든지, 흔히 뭐 싸울 때도 목소리 큰 놈이 이긴다 그러죠. 싸울 때에도 막 목소리 엄청 많이 키우고, 뭐 특히나 형제 있으신 분들은 말도 못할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살면서 가장 목소리를 크게 내봤을 때 당시를 생각을 하면서 그때 정도의 음압을 내주시는 게 고음으로 올라갈 때 음이탈이 나지 않게 만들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팁 중에 한 가지입니다. 자, 우리 한번 또 가수분들 예를 들어볼게요. 가창력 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가수분들 있죠. 뭐 김범수 씨, 박효신 씨, 뭐 나얼 씨, 이수 씨. 여성 가수분들은 요즘에 또 인기 많으신 박혜원 씨, 뭐 이영현 씨, 뭐 이런 가창력 하면 에일리 씨, 이런 가창력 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가수들은요, 공통점이 바로 성량이에요. 자, 한번 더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볼게요. 고음으로 올라갈 때 목소리를 키우지 않아야 한다면 이 가수분들은 목소리를 도대체 왜 키우는 걸까요? 성량을 도대체 왜 이렇게 많이 높여가지고 노래를 부르는 걸까요? 자, 여러분들이 굉장히 좀 조금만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답이 나오는 얘기들인데요. 고음으로 올라갈 때는 목소리를 안 내는 게 아니라 목소리를 내줘야 조금 더 성대 운동량도 당연히 많아지고, 고음으로 올라갈 때 조금 더 퀄리티 있는, 조금 더 쩌렁쩌렁하고 힘 있는 소리로 음이탈이 나지 않게 만들 수 있는 필수적인 조건 중에 한 가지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노래를 부르실 때 한번 또 몸으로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. 제 말을 그냥 무턱대고 믿지 마시고, 여러분들이 고음을 내실 때 일부러 목소리를 막 내지 않으려고 막 목소리를 그냥 좀 적당한 음량으로만 내보려고 고음을 하시는 거라, 내가 목소리를 최대한 크게 크게 내주면서 내 목소리를 멀리 있는 친구가 들을 수 있을 정도로 멀리 크게 보내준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볼륨을 최대한 키우시면서 노래를 해보시는 거라 완전히 소리 내는 느낌이 다르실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고음으로 올라갈 때 항상 여러분들이 목소리가 커져야 고음이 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량 같은 경우에도 가창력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가수분들의 공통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